흐린 하늘을 청명한 하늘로 자연스럽게 보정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하늘만 영역 선택하기 위해서 Select 메뉴에서 Sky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이 하늘만 자동으로 영역이 선택이 되고요. 이 영역을 layer로 분리하기 위해서 Layer 메뉴에서 New, Layer by Copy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이 하늘만 layer로 분리가 되고요. 분리된 layer를 복제하기 위해서 우클릭하시고 Duplicate Layer 메뉴 선택하고 OK 하실게요. 하늘 영역을 다시 불러오기 위해서 layer thumbnail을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이 하늘 영역이 다시 불러와지고요. Foreground Color를 클릭하시고요. 밝은 하늘색을 선택하고 OK 해주세요. Toolbox에서 Brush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하늘 부분을 드래그해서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layer 패널 하단에서 FX Layer Style을 클릭하고 Blending Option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Alt키를 누른 채로 Underlying Layer의 오른쪽에 있는 slider를 클릭해서 분리를 시켜주세요. 분리된 slider를 각각 왼쪽으로 드래그 하겠습니다. 이때 이미지를 잘 관찰하시면서 원하는 구름과 하늘 색상이 되도록 slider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K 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이 이후에는 언제든지 하늘 색상을 원하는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즉, 더 파랗게 하고 싶다면 Foreground Color를 더 진한 파랑으로 해주시고 OK 하시고요. Brush Tool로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주황색으로 한번 칠해볼까요? Foreground Color를 주황색으로 만드시고 OK 하시고요. 칠하면 이제 주황색 하늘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흐린 하늘을 청명한 하늘로 자연스럽게 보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